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해드리는 지식횡단입니다. 오늘은 파이 네트워크에서 포착된 거대한 코인 이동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24시간 동안 수억 단위의 파이코인이 이동한 기록이 파이 익스플로러를 통해 감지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잔액 변화가 이루어지지는 않았죠. 그렇다면 이 현상은 무엇이며 배후에는 어떤 의도가 있을까요? 오늘은 이 현상의 원인과 주의해야 할 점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될 만한 정보들 들고 왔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 익스플로러와 파이스캔 데이터에 따르면 최근 24시간 동안 수억 단위의 거대한 transaction 로그가 포착이 됐는데요. 예를 들어 한 건에서는 무려 약 3억 1,400만 파이가 송금된 기록이 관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해당 지갑의 잔액은 442코인 뿐이며 lock up된 양도 1993개에 불과했습니다. 이런 transaction은 주로 self transfer 방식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즉, 한 지갑 소유자가 자신의 지갑으로 코인을 전송한 것처럼 이벤트만 기록이 된 것이죠. 실제 자산은 전혀 변동되지 않았지만 이런 기록은 커뮤니티의 혼란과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렇다면 self transfer란 무엇일까요? Self transfer는 블록체인에서 이벤트로 로그만 남기는 방법으로 실제 잔액의 변화는 없습니다. 다음과 같은 패턴으로 자주 발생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이벤트만 기록. Smart contract가 로그를 남기지만 잔액은 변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가짜 토큰의 발행. 발행자가 특정 주소에 토큰을 mint처럼 표시하지만 이는 시장에서 거래 가능한 실제 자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관심 유도. 대량 전송 기록을 보여 airdrop처럼 보이게 하여 사용자의 클릭이나 행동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결국 self transfer는 숫자를 이용해 심리를 자극하고 잘못된 행동을 유도해서 사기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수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Self transfer가 가능한 이유는 블록체인 구조적으로 smart contract의 이벤트 로그와 실제 잔액이 별개이기 때문인데요. Contract가 로그를 생성하면 이벤트는 기록되지만 실질적인 잔액 변동은 없을 수 있고, 특히 악의적인 확장 프로그램이 가짜 UI로 잔액을 조작하거나 사용자가 클레임하거나 권한을 승인하도록 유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허점이 공격자들에게 악용될 가능성을 높이겠죠. 그렇다면 이들은 왜 이런 대규모 이동 이벤트를 발생시킬까요? 첫 번째로는 관심을 끌기 위해서입니다. 큰 전송 기록으로 커뮤니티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클릭을 유도하는 거죠. 두 번째로는 권한 탈취인데요. 사용자를 유인해 권한을 승인하게 만들고 지갑 자산을 훔쳐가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피싱을 시도하는 건데요. 가짜 사이트에서 비밀 키나 시드를 입력하도록 유도하고 사용자의 자산을 빼앗는 거죠. 결국 그들의 목적은 사용자를 속여 지갑 접근 권한을 얻고 자산을 탈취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수작으로부터 우리 같은 사용자가 주의해야 할 부분과 자신을 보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무작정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익스플로러에 기록된 수치는 단순한 이벤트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실제 잔액과는 별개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권한 승인 요구는 절대 NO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지갑 권한을 승인하거나 시드를 입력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은 기록을 직접 검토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모든 transaction을 블록 익스플로러에서 확인하고 정당 여부를 반드시 검증하세요. 파이 가격이 한창 뒤숭숭한 요즘 이런 피싱 수법들이 날로 늘어가면서 파이 홀더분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과 더불어 미리 피싱 수법과 여러 호재 소식들을 함께 공유하는 대규모 비공개 홀더방 초대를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혼자서는 알기도 대처하기도 힘들었던 부분들 집단 지성으로 타파해 나가실 수 있게 저 또한 속해 있는 비공개 홀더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조심해야 할 피싱 수법 또는 파이의 재반등 일자 등 고래 세력들이 대거 입장해 있는 홀더방이기 때문에 공신력은 믿고 맡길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010-9627-3205번호로 공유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채널 입장과 함께 지금 저희 채널에서 하고 있는 대장주 종목, airdrop 추첨 이벤트 참여 기회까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타날 대형 호재 또한 이 정보방에서 가장 빠르게 받아가 보실 수 있는데요. 저도 얼마 전 이 정보방에서 파이가 곧 재폭등을 준비하는 시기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참여하시면 곧 터질 호재 한 발 미리 알고 다음 스텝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혼자서는 알기도 하기도 힘들었던 부분들 함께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010-9627-3205번호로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래 하단 더보기란 링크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이 되어서 정보방 입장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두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전에는 없던 대규모 transaction log로 커뮤니티가 혼란스러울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는 실제 잔액 변화와는 무관한 이벤트일 가능성이 크고요. 파이 네트워크는 여전히 성장 과정에서 다양한 실험과 논란을 겪겠지만 결국 핵심은 커뮤니티의 신뢰와 생태계의 실질적 발전에 달려 있겠습니다. pioneer 여러분들께 중요한 건 단순한 숫자에 현혹되지 않고 프로젝트의 방향성과 실용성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겠죠. 같이 지켜보고 발전해나가는 파이 생태계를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